오, 뭐야? 딥 더 게임이라는 약간 I Wanna Be the Boss 같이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인데 나도 안 해봤어. 나도 안 해봐서 해봐야 됩니다. Welcome to Deep. 오케이. 어, 이렇게 알려주네, 이렇게. 오케이. Z, 제트엑스씨였인데? 아, 이거 부... 아, 이게 근접 근접 공격에, 아, 오케이, 오케이. 벽타기 가능하고 A키, 아, A키나다. 오케이, 이거 부숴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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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어? 아, C는 슬라이딩. 아, 오케이. C 슬라이딩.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근접 공격, 원거리 공격, 슬라이딩. 슬라이딩 점프는 모르겠고. 어우, 요요요. 불 꺼져. 아, 이거 안 꺼지나 봐, 불. 먹고 가면 되지. 뭔지 알겠지? 이런 컨트롤을 요하는 게임. 또 이런 거 내가 잘하지. 오케이. 방방이. 슬라이딩. 이런 것도 내가 잘하죠? 그지? 어, 야, 한 방이 아니구나. 아, 이거 한 방이 아니구나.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이런 거 길을 개척하는 거지, 내가. 어. 이런 식으로 길 개척하면서 가는 거지. 이번에 올라가는 맵. 항아리 게임 하면 잘하겠다고? 나 그거 개 잘했잖아. 어, 잠깐만.
Nope.
아.
Nope.
아. 그냥 먹어. 한 바퀴 더 돌아. 동전 이런 것도 놓칠 수 없지.
Nope.
까비. 먹고 안 되네. 자, 아직까진 너무 쉬워. 어, 다시 하자. 어. 휴대폰 두고 왔다. 나이프 주겠지? 아, 진짜. 아, 아, 함정이라고? 아, 이거 어떻게 가? 잠깐만. 나 못 가잖아, 이러면. 아, 이거, 이건 아니지. 에이, 진짜. 에이, 이건 아니지. 나 라이프 하나 남았는데.
Nope.
아, 오바잖아, 이건 진짜. <laughs> 아니. 오른쪽 가면 부숴야 돼. 어. 아, 좀 오반데? 도망가시, 그래.
잠깐만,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아! 땅이 없네. 아이, 쉣. 박지 일로와. 아, 잠깐만. 잠깐만요. 반대로 갈 때. 됐고, 이 위에 뭐 있나봐. 그렇지. 그렇지. 새로운, 아, 뭐냐. 좋아. 뜬뜬뜬 뜨르르르른 뜬. 아이씨. 아이씨. 안 부서지니? 안 부서지네. 아, 왜 괜히 쫄았네? 일단 모르겠으니까 갑시다. 보스다. 죽됐다. 어. 아, 어떡하라고. 장난쳐 이거? 이쪽으로 유인. 유인해서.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막 입구 입막하고 있어. 저로 가. 부수고 도망갔던 거 아니고. 인간적으로 입막은 하지 말자. 이거구만. 아씨. 구르기에서 피할 수가 있네. 아, 또, 또. 야, 이씨. 여기 또 안 가죠, 여기. 이거 봐. 자, 좋았어. 자, 챕터 클리어. 그죠? 챕터 클리어. 그렇지. 들어와. 나이스. 인공지능의 한계지, 이게. 밑에 얼음이야. 아씨. 얼음만 가볼까? 아, 얼음이 아니고 그냥, 아이, 낙사되는 거야. 아이, 그냥 죽는 거네. 나 뭐 새로운 길인 줄 알았더니.
야, 모르면 맞아야 되는 구간. 야, 이거 모르면 맞아야 되는 구간이잖아, 이거. 고양이 마리오? 고양이 마리오도 다 다 깼지. 새로, 아마 새로 나온 게 없다면 다 깼지. I wanna be the bush 생각보다 중간.
Run.
어, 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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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어씨. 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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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어. 어? 아, 피 한 칸이야. 아이, 쉣. 자, 저 밑에 있는 거 갈 필요 없다. 그냥 네 생존으로만 생각, 생존만 생각해, 생존만. 됐고. 여기로 가면 되지? 아, 나 저거 안 먹었어. 저거 안 먹었어. 아, 저거 먹을걸. 아, 이거 자동으로 앞으로 가지는 겁니다, 참고로. 자, 이제 보스 몹이 나올 때가 됐나? 아니네, 챕터 클리어네. 어, 아, 어, 아, 이렇게 아래로 내리는, 내리는 스킬이 있구나. 나 처음 알았네. 나와봐. 그렇지. 십일, 십일 스테이지. 지금 막혀있어. 굳이 뭐 잡을 필요 있나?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넌 못 지나간다.
오케이, 막다른 길. 일단은 위로 갑시다. 오케이. 의도치 않게 모든 길을 다 가서 동전 다 먹었다. 조져, 이씨. 그렇지, 여기, 여기까지 먹어주고 완벽. 근데 이게 스테, 그 스테이지마다 뭔가 숨, 숨어진 막 그게 있지 않을까? 그 일 탄의 그 보물 스테이지처럼? 그치? 됐고. 어, 플레이하는 건데 두 시간이 뭐야? 삼십 분 끝나갔는데? 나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 여러분? 어, 한 시간이 절대 아니고. 자. 와.
됐고. 좋아. 컨트롤 아주 좋아. 아야야. 좋고. 뜬뜬뜬뜬 뜬따라라라른 뜬뜬뜬. 오, 뭐야. 오, 이거, 이거 예전에 I Wanna Be the Boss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 오, 좋아. 뭔가 재밌는 요소들이 좀 생기는구만, 슬슬. 어여여, 어여여. 그렇지. 재밌는 요소들이 생긴, 생기는구만. 오, 다시 돌아왔어. 위에 뭐 없나?
없어요.
아, 뭐야. 아, 위에 가면 죽어. 아씨. 아, 위로 가도 죽는 건 또 뭐야? 죽으시, 죽으시고. 됐고. 아, 잠깐만. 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는 판단, 무시하고 가는 판단. 그렇지. 야, 컨트롤 지렸지? 어, 화면이 꺾여 있었지만 마치 꺾여 있지 않은 느낌으로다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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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이거 부수면은 그 얼음이 부서지, 없어지나? 그런 거, 그런 거 없고요. 응, 수고. 나 바로 갈 거야. 와씨. 그, 오, 오, 오. 됐고. 됐고. 아이고, 갇혀 계시네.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 가시 있어. 가시 뭐야 저거? 피, 반대쪽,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 건데 저거는. 여기도 있네, 가시가? 여기도 있는데? 이, 뭐 이런, 이런 데가 다 있냐? 맞고 가래. 이건 또 뭐야? 이거 맞고 가라는 건데? 맞고 가라는 거잖아, 대놓고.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게, 아, 이게 무슨 구간이야, 이게. 아, 이게 뭐야? 그렇구나. 어, 확인. 굴러가면 안 맞는구나.
좋아. 어, 뭐야, 이것도. 어, 이거 공중에 떴어. 오, 공중에 뜨는 스테이지. 됐고.
Nope.
어, 저 못 먹었어. 아이, 진짜. 저걸 못 먹다니. 쏙 들어가지고, 들어가지고. 점점 빨라진다. 점점 빨라져요. 잠시만, 점점 빨라져요. 순간. 버그 아니냐고? 버그 아니고 이런 스테이지 같은데요? 지금 올라가는 스테이지인 걸로 봐서는 이런 스테이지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올라갈 만한 데도 없어, 지금 보면은. 공중으로 무조건 떠서 올라가라 이거밖에 없어. 그렇지. 간단하게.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이제? 어머나. 아, 끝이야? 아, 이렇게 끝이야? 끝났네? Thank you for playing. 뭘 쉽게 끝나? 아니, 뭐야.